앵콜을 할 것 같아서 한 곡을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힘드세요? 아니요! 저 뒤에 계신 분들 힘드세요? <laughs> 아니요! 이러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저희가 또 한 곡을 더 준비를 해드렸어요. 이게, 어, 좀 전에 저희가 힘을 드렸다면 이제는 사랑을 드릴 차례인데요.
곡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예, 이번 곡은요, 이천십사 년 말쯤에 나왔던 노래인데, 어, Love라는 노래예요. 많은 분들이 기억해 주시는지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네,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설레이나요? 함께 모든 것이 였다. 와, 감사합니다. 와, 거의 앞에 줄만 해주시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감사합니다. 자, 우리 왼쪽, 오른쪽 조금만 우리 연습해볼까요? 저 왼쪽에 계신 분들.
L O V E Love, Love 해주시면 되는데,
자, 자, 방금 숙지 되셨죠? 네, 그럼 불러드릴게요. 기억하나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설레이나요? 한때 모든 것이야? 어, 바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저희 뒤에 분들도 다 하고 계시는 거죠? 저희 거기 다 보여요.
방금. 네, 어디 가세요? 자, 기억하나요?
진짜 다 보여요.
우리 함께 했던 시간? 오.
진짜 다 보여요. 거기 모자 쓰신 분 여기 오른쪽에 웃으셨어요. 저기 뒤에. 네, 여기 다 보입니다.
네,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게 될 것 같아요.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으니까 들어가셔서 푹 쉬시고 또 내일 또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에이핑크가 앨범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 올 여름에 저희 에이핑크가 컴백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좋은 곡으로 인사드릴 테니까 그 곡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사랑해!